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SKC 선경 비디오 테이프.
아, 전가요? 어, 비디오 테이프 만드는 회사죠.
그죠?
아, 제가 자료를 준비했어요.
호환 마마보다 무섭다 그거 나올 때 SKC.
<laughs> 그 물려가고. 그 호랑이한테 물려가지고, 예, 그 갓난애기를.
그죠? 호랑이가 물어가잖아요. 예, 예.
아유, 같은 세대네요.
아, 그죠. 우린 M세대.
<laughs> 어, 엠 세대.
예.
예, 예. 아무튼 뭐 오늘 제가 SKC 얘기를 좀 하려고 해요. 좀 얘기를 하려고 하는 이유가 최근에 제가 방송했잖아요, 혼자.
예. 예.
그 엄청난 반응을 일-, 일으키며 그 권순우 기자의 하차를 <laughs> 네, 뭐 아무튼 응원의 댓글을 되게 많이 봤는데
아, 아주 핫하던데요. 조회수도 엄청 많이 나왔고. 요구하는 여러분이 원한다면 하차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응원의 댓글도 많이 주시고 했는데 그 중에 댓글 하나가 뭐 한화나 에스케이 롯데에는 투자하면 안 된다 라는 말씀을 해주.
음,
그날 제가 한화솔루션 얘기했었잖아요. 근데 그, 그 댓글 달려가지고 제가 그 댓글을 보고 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저는 어쨌든 뭐 증권부는 아니지만 제가 이 세 기업 다, 다 출입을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다 계속 이 기업들이 뭘 하는지를 설명을 하게 되니까 아, 뭐 꼭 투자를 하라는 건 아닌데 그래도 이러이러한 일을 하는 기업들이 있다.
예.
그리고 이런 흐름이 있다라고 하, 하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이런 얘기를 하게 된다라는 걸 좀 서두에 깔고 가고요.
그러니까 이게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을 분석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그 매수에
네. 음, 음, 음.
방점을 찍는 경우가 많아요. 애널리스트들이나 이런 경우에.
네네네. 네.
그리고 그 기자들은 그냥 이런 일이 있더라를 전달을 해요.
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진짜 주가로서 호재인지 악재인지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근데 저희가 주식 분석하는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정보를 전달해드리면은 그거에 따라서 투자 판단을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드는 거고, 거기서 저희가 이왕이면 조금 더 그 투자자분들이 이해했음, 이해하기 좀 좋게 좀 버무리는 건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그게 그 주가의 매수 신호냐 매도 신호냐 이건 사실은 아니에요.
그리고 음, 음. 저 별개의 문제죠. 별개의 문제.
그리고 아까 지금 찍어주셨던 그 세 가지 종목이 최근에 주가가 많이 내려왔습니다.
네, 네. 아. <laughs> 네.
이른바 cyclical 종목이라고 많이 내려왔는데, 사실 그렇게 따지면은 뭐 엊그제는 많이 올랐는데, 그 메타버스는 쭉 빠지고 cyclical은 쫙 올랐는데, 그러니까 투자할 때도 그렇게 뭐 단기로 투자를 하려면은 저희 거를 보지 마시라는 게 아니고 <laughs> 보시고
음. 네. 네, 올라. 우리 말 안 듣고.
보시고 이제 그 그냥 뭐 그냥 그런 일이, 예.
<laughs> 댓글 달고 그냥 안 해 이런데 투자 안 해 이렇게.
그리고 뭐 이렇게 싫어요 이렇게 누르시고, 하지만 보시고.
네. 네.
예, 예.
<laughs> 그, 네, 그 최근에 SK이노베이션 계열사죠.
SKC는 어떤 얘기입니까?
같은 계열사인데 SK온을 물적 분할하면서 이제 여론이 많이 안 좋아졌잖아요. 그 또 엘지에너지솔루션처럼 아이 뭐 상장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들어서 뭐 네.
아, 그걸 좀 안 했으면 좋겠는데 자꾸 하네, 해서 좀 문제가 되죠.
그쵸.
예.
근데 이제 애널리스트 분들도 또 이거는 뭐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서 용인될 수 있는 분할이다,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잖아요, 보통. 뭐, 뭐 우리 뭐 저희 입장에서도 뭐 충분히 좀 뭐 일리가 있는 얘기인 것 같네요. 하지만 이제 주가를 주식을 지, 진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악재가 될 수밖에 없고요.
아니 근데 그 굳이 딴지 걸라 그러는 건데, 아니 자금 조달을 할 수 있는 방법이 그거밖에 없는 건 아니잖아요.
예. 음. 그쵸.
근데 결국은 대주주 지분 희석을 막기 위해서 하는 거 방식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를 너무 상수로 생각하는 게 있어요.
그쵸. 예, 예. 그렇죠. 예.
대주주 희석이 안 되는 방거를 상수로 놓고 그 다음에 무슨 방법이 있냐라고 생각해보면 물적 분할.
음. 그쵸. 음. 네, 그렇죠.
근데 이게 사실 대한민국 현실인 건 맞아요.
음. 그래서 그, 그거에 같이 가라. 동조해서 그냥 투-, 투자를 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죠. 참 안타깝죠.
그래서 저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딱 그 두 가지를 분리해서 얘기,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음. 음, 음,
이게 산업에서 뭐 하고 있는지에 대한 얘기가 따로 할 수밖에 없고, 그리고 지배구조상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에 대해서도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고, 물론 들으시는 분은 그냥 그래서 뭐 이렇게 뭐 사업 잘한다 그러면 이게 용서가 되는 거야?
음. 네네네. 네. 음. 음.
이거랑은 또 별개 문제라는 거를, 하, 밑밥 많이 깔죠.
음, 그쵸.
욕 안 먹으려고. <laughs>
<laughs> 그래서 요즘에 계속 국내 주식 안 하고 해외 주식 하는 게 낫다 이런 얘기도 많이 나오잖아요. 사실 너무 이제 실망 많이 하셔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기업 중에 투자를 할 만한 회사가 있더라 라는 얘기를 좀 들고 오려고 SKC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예.
자, SKC 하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테이프 만드는 회사 아니냐.
예, 비디오 테이프.
뭐 떠오르세요 또? 아, 좀 교복?
교복?
아, 예전에 교복을 했었나요?
성경.
성경.
예.
아, 그런.
장학 퀴즈.
아, 그래요? <laughs> 처음 듣는 얘기인데. 아무튼 SKC 하면 요즘엔 동박으로 제일 같이 묶이죠. 동박 회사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 제가 SKC를 처음 알게 됐을 때만 해도 뭐 다른 회사였어요. 완전. 저 한번 띄워주시겠어요? 저 자료 준비해야 하거든요. 또 열심히. 예.
아, 권순우 밀, 뭐로, 뭐, 밀려나라. 자료 준비도 안 하는 게 무슨 기자냐?
그렇죠. 권순우 기자는 자료 <laughs> 준비도 안 하시고.
예, 나오고 있습니다.
올라갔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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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보시면 이게 이천십구 년도에 있던 어떤 기사에 누가 캡처를 해가지고 올려놓은 걸 제가 떠왔어요.
예.
여기 보시면 화학사업, 필름사업, 전자재료사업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음. 음, 예.
이제 이천 이게 구 년도에 홈페이지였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딱 들어가잖아요.
음.
그럼 이게 이차전지, 반도체, 친환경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사업이 완전 몇 년 사이에 확 달라지게 된 겁니다. 이게 그래서 제가 실적 보고서를 좀 봤는데요.
맞아요.
이천십칠 년 실적 보고서예요. 여기 보시면은 화 이렇게 나눠져 있죠. 세 개, 세 개로 화학, 인더스트리 소재, 그다음에 성장 사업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올해 삼월에 보면 완전 또 달라졌어요.
예.
모빌리티 소재, 화학, 인더스트리 소재, 그다음에 반도체 소재 이런 식으로.
음.
그래서 이게 동박 사업을 사실 이천십칠 년도에 인수하면서 이제 넥, 에스케이 넥실리스라는 이제 손자회사를 백 퍼센트 이제 보유하게 됐잖아요.
예.
그래서 이렇게 바뀌었고, 그 가운데 뭐 아까 말씀드린 어 뭐 비에이치씨 사업 뭐 이런 것들이 성장 사업에 포함돼 있었는데, 이런 바이오 관련 사업들은 또 매각을 하고 이러면서 사업 구조가 좀 많이 바뀌어, 바뀌어진 상태입니다.
예.
그래서 이거를 좀 배, 보니까요, 매출 비중을 제가 이렇게 표로 또 그래프 준비 많이 했죠, 제가.
음. 어, 오늘 준비 많이 했네요. 오.
타도 권순우. <laughs>
아, 위험한데 나 오늘 자료 준비 안 했는데.
네, 아무튼 이천십칠 년 기준 매출 비중을 보니까요, 이게 화학이 이십구 퍼센트, 인더스트리 소재가 삼십구 퍼센트.
<laughs>
이 인더스트리 소재가 이제 필름 같은 걸 얘기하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리고 성장 사업에 아까 반도체 소재랑 뭐 바이오 이런 게 있었는데 이렇게 삼십이 퍼센트가 돼 있었고요.
음.
이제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매출을 보니까 이렇게 딱 달라졌어요. 그래서 제일 눈에 띄시는 게 모빌리티 소재. 이건 아, 아까 앞에서 봤다, 봤을 때는 성장 사업에도 포함이 안 된 부분이었거든요.
음.
근데 이게 벌써 이십 퍼센트의 매출을 비중을 차지할 만큼 한 사 년 밖에 안 되는 시, 시간 동안 이렇게 사업이 되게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음. 음.
반도체 소재 부분도 원래는 성장 사업에 바이오랑 같이 묶여져 있었는데 이걸 따로 떼가지고 반대토, 반도체 소재를 이제 십사 퍼센트 정도 매출에서 하고 있습니다.
예.
이게 처음 시작된 게, 어, SKC가 이천십육 년도에 우물을 벗어나자, 이제 개구리를 탈피하자, 이런 의미에서 탈정이라는 <laughs> 한자로 <laughs> 올드하죠.
음. 어. 야, 올드하다.
이렇게 탈정을 합니다. 그래서 탈정을 강조하면서 이제 딥 체인지를 시작하는데, 이게 원래 과거에는 이게 프로필렌 oxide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예.
화학에서 하는 게 아까 프로필렌 oxide거든요.
음.
이게, 어, 나중에 가면 이제 자동차 뭐 이런데 건설 이런 데 쓰이는 이제 소재인데, 그거에 뭐 한 우리나라의 한 칠십 퍼센트를 아마 하고 있을 거예요.
예.
지금도 물론 하고 있고요. 근데 이, 이 사실은 석화 사업이 지금 아시잖아요. 점점 점점 이게 위축되고 있으니까 새로운 성장 모멘텀을 찾아야겠다, 이렇게 생각이 돼서 이제 딥 체인지를 하겠다고 했었고, 그 결과가 아까 제가 말, 보여드린 어떤 표에서의 어떤 매출 구조의 변화 이런 것들로 나타난 겁니다.
맞아요. 음.
근데 이번에는 최근에 이제 구월에는 이제 제이의 도약, 이제 탈정을 넘어 비상을 하겠다 <laughs> 라고 이제 <laughs> 이름을 붙여서, 예, 그럼요.
음. 아, 참 이름 올드하다. <laughs> 뭔가 산업은 첨단인데 표현은 선경시대인 것 같네요.
예, 머물러 있는 이게 탈정을 넘어 이제 비상을 하겠다고 해서 이제 모빌리티 소재 중심의 사업 구조로 가겠다. 이렇게 여기서 그래서 이제 밝힌 게 보이시죠? 동박 반도체가 이만큼이었는데 나중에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이 모빌리티, 그러니까 동박이랑 반도체 소재를 통해서만 팔십 퍼센트의 이익을 내겠다.
어, 이익.
예. 을 내겠다고 이렇게 밝힌 상태입니다.
음.
일단 저는 이차전지 쪽을 많이 하고 있으니까요. 동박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말레이시아에 오, 오만 톤, 유럽에 십만 톤, 미국에 오만 톤 이렇게 해외 증설을 추진하고 있고요.
예.
이게 다 합치면 이십오만 톤 정도 돼요. 그러면 전 세계 점유율 한 삼십오 퍼센트.
음.
네.
세계 점유율 삼십오 퍼센트?
예, 예. 지금도 판, 지금 판매량 기준으로도 이십오, 이 퍼센트인데요.
음.
이게 일 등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삼십오 퍼센트로 더 확대해서 견고한 일 등이 되고 앞으로 동박의 스-, 그 확장성이 더 높잖아요.
음.
이게 친환경 차들이 많이 팔리니까.
예, 예.
그래서 그, <clears throat> 그 시장을 더 많이 잡아먹겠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음. 뭐 발경제 분들은 다, 아니, 발치기 여러분이었나? 발경이 여러분이었나? 발치기?
발경이 아니었어요?
발경이?
발치기.
발경이는 근데 표현이 별로 안 좋다. 발치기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동박이 뭐냐면은 그 이차전지 음극재 올 때 흑연하면은 거기다 바르는 거예요.
음. 음.
동, 그러니까 음극재가 그냥 있는 게 아니니까 동박 위에다가 흑연을 싹 발라가지고 이거를 이제 음극으로 쓸 때 들어가는 거라 배터리 들어가면은 이게 동박이 다 들어갑니다.
음. 그쵸. 다 들어가는 거죠.
예.
예.
이게 뭐 엔씨엠이냐 뭐 인산철이냐 그런 거랑 상관없이 음극의 흑연을 지탱해 주는 거라 이거는 배터리 산업이 성장을 하면은 같이 성장할 수 있는 산업이고 SKC 같은 경우는 되게 좋은 형님이 있죠.
그쵸. 같이 산, 예. 아, 그렇죠.
일단 SK이노베이션이 있으니까 거기다가 납품하는 게 기본빵으로 깔고 가는 거고, 그리고 추가로 이제 다른 배터리사들 생기면 예.
음. 음. 네. 그쵸. 예. 네. 거기다 또 납품을 할 수 있고. 그래서 잘 인수를 했죠. 사실 이 회사가 뭐 다른 회사에 몇 번 팔렸었던 거거든요. 이건 넥실리스가 뭐 처음에 이름이 케이씨티 뭐 어쩌고, 예, 기억나시죠?
음. 예, 예, 이름 복잡하더라고.
예.
예.
몇 번 팔렸다가, 예, 뭐, 예, 이거 잘 사가지고 어쨌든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고요.
케이씨티에프? 뭐.
여기에 더불어서 이제는 음극재,
그것 때문에. 근데 사실 에스케이가 안 샀으면 에스케이에서 안 받아줬을 수도 있잖아.
네. 음, 음, 네네네.
납품처 저기 좀 예를 들면 오씨아이 머티리얼즈 같은 경우에 그 태양광 패널에 들어가는 소재를 만들 때는 그냥 비리비리 했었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근데 이거를 에스케이가 사와서 에스케이 머티리얼즈로 이름 바꾼 다음에 하이닉스에다가 납품을 하면서 회사가 엄청나게 커졌던 그런 사례가 있죠.
그쵸. 예. 예, 예. 커졌죠. 예. 음.
예.
네, 그래서 지금은 동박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더불어서 음극재랑 양극재 사업도 진행을 하겠다.
아,
그러니까 지금 팔십 퍼센트 간다고 했잖아요.
예.
그렇게 하려면 동박 가지고는 조금 한계가 있으니 우리가 시장을 좀 넓혀서 이 차 전, 이 차 전지의 소재 회사로 발돋움을 하겠다라고 했고요. 특히 이제 여기는 실리콘 음극재를 하겠다고 했습니다.
음.
이제 실리콘을 과거에도 이제 다뤄왔으니까 성경 시절 때부터.
예, 예.
그래서 이제 최근에 지난달 초에 발표가 된 건데요. 에스케이씨가 영국 실리콘 음극재 기술 기업 넥시온에 투자를 하기로 했습니다.
예.
뭐 다른 피아이들하고 같이 들어가는 거라 가지고 지분이 조금 작다라는 뭐 그 어떤 그 지적도 있는데요.
예.
어쨌든 에스케이씨에서 밝히기로는 어, 이거 제가 준비해놓고요. 참, 이 넥시온입니다. 이게 이 회사인데, 어,
음. 그러니까 실리콘 음극재는 차세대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실리 예, 흑연인데 실리콘 음극재가 사실 성장성이 좀 좋을 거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지금은 흑연이고. 예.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성장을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물론 그 워낙 지금 작으니까 성장 이게 큰데 실리콘 음극재가 조금 주목을 받는 이유는 충전 시간을 단축하는 데 있어서 이게 되게 중요한 기술이라고 해요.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그걸 바라보고 이제 SKC가 선제적으로 좀 추-, 투자를 했고요. 어, 지금 지분을 받는 거랑 동시에 이 회사가 들고 있는 그 실리콘 탄소 복합재 음극재 기술 사업권을 같이 받아온다고 해요. 그래서 이 사업권을 가지고 오면 뭐 지분 이상으로의 어떤 뭐 사업 시너지라든지 이런 걸 좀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어, 예전에 말했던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어떤 딥체인지의 결과가 지금까지는 어떠냐 이걸 딱 봤을 때 긍정적인 것 같아요.
예.
왜냐면 지금 이 분기 연속 사상 최대 이익을 달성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영, 분기별 영업 수익 보시면 지금 보이시겠지만 뭐 훌쩍 뛰었어요.
음.
이게 뭐 넥실리스 효과도 있고요.
그러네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이제 동박시장, 동박 사업이 앞으로도 다 잘 될 것 같은 비즈니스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평가도 물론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승승장구하면 뭐 하나요? 우리가 봤잖아요. 배터리 잘 팔면 뭐 하나요? 갑자기 분할해서 상장할 수 있다.
<laughs> 갖다 팔아버리고. 음.
예. 그래서 항상 이 넥실, 이 SKC의 주가를 좀 눌렀던, 눌러 어떤 악재가 될 수 있다는 것 중에 하나가 넥실리스를 그러면 지금 백 퍼센트 자회사인데, 손자회사인데, 어, 네, 없죠.
근데 판단력이 아직 없죠.
없고요. 그래서 상장할 수도 있지 않냐.
음.
우리 또 뒤통수 맞는 거 아니냐. 뭐 이런데, 이런 걱정이 있었는데요. 그러면은 이제 자금 조달을 어떻게 할 거냐.
예.
이런 이제 문제가 생기는 거죠. 상장을 안 하면 어떡할 건데. 이랬는데 최근에 SKC가 산업은행으로부터 일조 오천억 원을 조달받기로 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거를 오 년간 SKC의 이차전지 그리고 친환경 소재 연구개발 뭐 이런 데 투자를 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일단 지금 스토리 데이에서 밝혔던 필요 자금이 음.
그러니까 이거 잠깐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고 설명 잠깐 드리려고 드릴게요.
네네네.
조달이 뭐냐면 조달. 그러니까 조달이면 돈 갖고 오는 건데, 그러니까 갖다 파는 게 뭐냐 그러면 아이피오를 한다거나 그런 건 뭐냐면은 주식을 갖다 판다는 얘기인 거고, 주식을 갖다 판다는 거는 자본금을 받아오는 거예요.
네네네. 음. 그쵸.
투자를 받아오는 거.
음, 네네. 네네네.
그리고 산업은행으로부터 받았다는 거는 부채, 빚을 내는 거예요.
부채죠. 예.
대출을.
네네.
그러니까 돈은 자본을 받든 빚을 내건 이 둘 중에 하나를 해야 되는데, 자본을 받게 되면은 이제 기존에 있던 주주들이 나의 지분이 희석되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싫어하는 거고, 부채를 내게 되면은 이자를 줘야 돼요.
음. 그쵸. 그쵸.
그 중간에서 선택을 하는 건데, 지금 이제 물적 분할이 워낙 큰 이슈가 돼서 그런데 어쨌든 그 둘 중에 비교를 하긴 해야 되는 겁니다.
네, 맞아요.
근데 어쨌든 이거를 일조 오천억 하겠다는 얘기는 어쨌든 그 증자를 따로 하진 않을 거다라고.
예. 어, 네. 원래 넥실리스를 이제 뭐 증자하거나 아니면 혹시 넥실리스를 다시 상장해가지고 이 자금을 마련하지 않겠냐라는 게 이제 시장의 좀 우려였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일조 오천억을 일단 조달을 이렇게 부채로 받은 거죠.
네. 네.
그래서 일단 SKC에서 지금 밝힌 필요 자금이 오조 원이에요. 오 년간 오조 원.
음.
그러니까 일조 오천억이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조달이 된 건데 이 소식이 나오니까 이제, 이제 분석하시는 분들은 어, 긍정적으로 좀 보인다.
음.
왜냐면 추가적인 자금이 좀 필요한 건 맞는데 동박 사업 자체가 후, 투자 후 회수가 좀 빠르대요. 그러니까 일 년 내로 투자를 하고 회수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동저, 동박 사업으로 돈을 벌면 그 돈을 가지고 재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부, 부채 비율이라든지 그런 걸 높지, 높여가지 않고 또, 어, 기존 주주들의 어떤 이해를 침해하지 않으면서도 이 오조 원이 조달 가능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분석이 나왔고요.
예. 음. 예. 여기 아르마님이 에이치엠엠 같은 상황인 건가요?
특히
라고 질문을 주셨는데 이게 안 좋-, 아예, 아예 달라요.
음. 음.
그러니까 에이치엠엠은 회사가 너무 안 좋아서 어디 가서 돈 빌릴 데가 없어가지고 산업은행이 전환사채로 들어갔어요.
음, 네네네.
그러니까 전환사채로 들어가면 어떻게 되냐면은, 그러니까 주식, 그러니까 대출로 들어가 있는데 나중에 주식으로 바뀌어요.
음. 그쵸. 바꿀 수 있는 거죠.
예, 그래가지고 주식이, 그러니까 주식이 늘어난다라는 거는 그 시가총액, 그러니까 저, 전체 가-, 기업 가치에 나눠 먹어야 되는 사람이 많이 늘어나는 거지.
음.
그러니까 요만 주주가 늘어나는 거지.
그쵸. 주주가 더 늘어나는 거죠. 음, 예, 예.
그러니까 주식 수가 늘어나니까 내가 지금 한 주를 갖고서 일 퍼센트가 있었다, 백 주가 있어갖고, 근데 갑자기 전환이 딱 돼갖고 백 주가 더 생기면 이백 주 중에 한 주를 내가 갖게 되는 거라 여기서 지분 희석이 발생을 하게 된다는 거고, 여기는 돈 빌려오는 거라 주식하고는 상관이 없어요.
그쵸. 음. 네네. 예.
예, 에이치엠엠하고는 좀 다릅니다. 예.
네. 그래서 이 분석을 사실 키움증권에서 했는데요. 제가 좀, 좀 리포트가 제목이 언행일치였어요.
음.
언행일치. 그래서 좀 가장 인상 깊었던 평가에서 제가 좀 읽어드릴게요.
예.
자회사 상장 및 유상증자 가능성 등 자금 조달 관련 불확실성이 제거되었다는 판단이다. 개인적으로는 약속을 성실히 이행할 때 시장의 화답도 필요하다는 의견이다. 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음, 음, 음.
근데 에스케이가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나중에 우리가 이거 뭐 아이피오에서 조달할 거예요. 그거 보면은 파이낸셜 스토리 보면은 그게 나와요.
네네네. 음, 음.
이게 뭐 아이피오라든지 아니면 외부 자금 조달이라든지 뭐 증자라든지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네네. 네네네. 음, 음,
그런 표현이 나오면은 얘네가 자금을 그런 식으로 조달할 수 있을 거라고 우려를 하셔야 돼요.
음, 있을 거다. 음. 맞아요. 근데 이것도 에스케이씨도 이 나오기 전에 뭐 정책 금융을 활용하겠다라는 거를 스토리데이 때 얘기를 했었거든요. 약간 그런 이제 어떤 힌트라고 해야 되나요?
아,
그러니까 뭐 얘기가 밑, 예, 예, 그런 게 있었어요.
밑밥을 깔아놓은 거지. 예.
그러니까 말씀하신 대로 그거를 꼼꼼하게 읽어보시면 아, 이런 방향으로 좀 가겠다라는 시그널을 분명히 주죠.
예.
근데 사실은 잘 그거를 파악하기도 힘-, 힘들고 행간을 읽기 힘드니까.
음.
어쨌든 우리가 이때까지 배터리, 저는 특히 배터리를 많이 했으니까 제일 안타까웠던 게 이 성장 사업을 주주들과 나누지 않고 뭐 대기, 대주주가 위주로 한다.
예.
이런 이제 그런 어떤 어, 비판이라든지 사실 논란에서 좀 자유로울 수 없었는데 SKC 같은 경우에는 그 비판에서 좀 자유롭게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좀 하면서, 어, 오늘 이렇게 준비를 했고요.
음.
일단 이 이 SKC 같은 경우에는 아까 보신 것처럼 어쨌든 이 실적이 계속 좋아지고 있고, 그리고 앞, 앞으로 사업성도 좀 좋아질 것 같고, 또 반도체 얘기는 좀 빼놨는데 반도체 소재 부분에서도 유리기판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뭐 high performance computing에 꼭 필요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예. 음.
근데 여기에 대한 증설도 같이 하고 있어서 어, 원래 이 SKC가 약속했던 어떤 딥 체인지가 그때 얼마 전에 우리 씨제이 했었잖아요.
음. 예. 예, 예.
씨제이 막 한다고 했다가 막 안 되고 막 배, 아, 그런가요?
어, 말한 대로 다 지킵니다. 한다 그래서 막 샀다가 한 삼 년 있으면 이게 아닌가 보다 그래가지고 또 다 팔고 합니다.
<laughs> 예.
어, 이번에도 뭐 몇천억 단위로 막 또 거의 조 단위로 사던데요?
뭐 그렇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야, 또 시작이구나.
<laughs> 네, 아무튼 그런 사례랑 이 뭐 그거는 했다가 안 했다가, 그리고 매출이 진짜 다 발생하지를 않았잖아요, 사실은.
그쵸. 음.
근데 그거랑 다르게 매출도 직접 발생하고 있고, 이런 부분에서는 좀 긴, 긍정적인 딥 체인지를 이뤄내고 있는 기업이 아닌가, 그런 평가가 같이 나오고 있어서 오늘 좀 얘기를 준비해봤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럴 때가 꽤 재밌는 변, 그러니까 투자 포인트가 될 때가 있어요.
음.
이게 말로 변했다라고 얘기할 때가 있고, 그게 말이 아니라 진짜로 포트폴리오가 변하는 변곡점들이 있어요.
네네네네.
그럼 우리가 투자를 할 때 말로만 했으면 좋겠, 그러니까 말로만 할 때는 아, 사실 조금 조심하셔야 돼요.
네네네. 네네네. 음. 그쵸.
그리고 그게 실제로 그게 발현이 되고 그게 구현이 돼서 매출이 나오고 아예 그렇게 포트폴리오가 이게 변화하는 정도가 되면은 근데 또 그럼 또 늦는다.
음. 그쵸. 그래서 주가를 <laughs> 보시면요.
예, 예.
제가 주가 보, 보여드리면 그 일 년 거거든요. 그 쭉쭉 잘 올라왔어요, 지금. 그래서 지금 며칠 상간에 좀 빠진 거는 이 차 소재주들이 다 같이 빠졌죠.
음. 예.
뭐, 뭐 좀 듣기로는 이제 파월의 그 발언 이후로 인플레이션 뭐 발언 이후로 약간 이제 성장을 고성장하고 있는 주가에 대한 이제 rebalancing이 좀 일어, 일어나고 있는 것 같다.
음. 예.
이거랑 플러스 그 아이피오가 있잖아요. 엘지엔솔. 그것 때문에 약간 이제 룸을 만들어놔야 되니까 기관들이 그래서 좀 매도가 나오고 있는 것 같다 해서 어제 되게 많이 빠졌어요.
음. 음.
어제 이 차 소재가 한 사, 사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다 빠졌는데 오늘 좀 반등하더라고요.
음. 예.
그래서 제 생각에는 만약에 더 빠지면 조금 들어가 봐도 되지 않을까.
아, 그러면 평, 그러니까 매수 진입가 얼마 하고 손절가 지정.
더 갈 거다. <laughs> 그런 거는 제가 <laughs> 잘 모릅니다, 사실.
그러니까 오 일 이동평균선이 지지를 해주면 뭐 이런 것까지 해줘야 우리 또 조회수 늘어나는 거 아닐까?
<laughs> 그쵸. 예. 아, 네.
우리 피디님들은 원하는 것 같은데. <laughs> 줄 한번 쫙 그어봐요. 이게 위에서 위로 그으면은 이게 한 이십 얼마야? 요렇게 그으면 이십이만 삼천 원, 이십이만 삼천 원, 이십이만 삼천 원까지 갑니다.
이십이만 삼천 원에?
그리고 손절 라인 정해보면은 이게 얼마야?
아, 그래요?
장난입니다. <laughs>
네, 아무튼 그래서 그러, 그렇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채, 이, 이 기업에서 하, 하겠다고 했던 거를 다 약속 잘 지키고 뭐 그런 것 같아서.
음.
그리고 또 뭐 뒤에 취재를 좀 해보니까 그러면
오죽 안 지키면 지킨다는 것만으로도 호재야, 이게.
그러니까요. 그래서 영원히 넥실리스 상장 가능성 없나? 이걸 물어봤더니 뭐 그거는 또 장담할 수는 없는 것 같더라고요.
음.
장담할 수는 없는데 일단 단기적으로는 그거에 대한 좀 이슈는 좀 사라진 것 같고 뭐 우리가 안 한다고 장담할 수 없으니까 모르니까.
음. 예, 예.
근데 뭐 이런 사례도 있다.
네, 솔루스, 예, 무지개님이 솔루스 첨단 소재랑 비슷한 사업이라고 봐도 되냐?
응.
예, 맞습니다. 예, 동박은 같은 사업이고 에스케이 지주에서 하고 있는 왓슨도 비슷한 사업이고, 그래서 그 여기는 시장 경쟁력이나 이 동박산업의 한계는 저건 있어요.
네네네 맞아요. 예. 예. 네네 비싸 보이고 예.
이게 대단히 어려운 기술은 아닌 것 같아요.
음.
대단히 어려운 기술은 아닌데, 그런데 이게 시장의 확장성을 생각을 해야 돼요.
음.
시-, 배터리 시장이 워낙 커질 거니까 여기에 일정 똑같이 오 퍼센트 점유율을 갖고 있었을 때 시장이 백 배가 되면은 백 배 같이 늘어나는 거니까.
네네네.
그리고 일단 전방이 좋잖아요.
네.
전방 SK이노베이션 일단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안전빵으로 가는 게 있고, 플러스 하이닉스 있으니까 반도체 소재로도 안전빵 가는 게 있고, 그러면 시장 성장성 정도는 갈 수도 있지 않겠냐 뭐라는 겁니다.
그쵸. 좀, 예. 네네. 그쵸. 반도체 소재도 있고. 예. 네.
그리고 그냥 제가 할게요. 네, 돌아가면서 하시죠.
네, 하세요.
응, 응.
아, 네. 제가 너무 급하게 달려왔죠.